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는 거짓 선지자 발람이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무엇이 중요하기에 장장 세 장이나 할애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모리왕 시혼과 바산왕 옥이 마지막 대적이라면 발람의 기사는 사탄의 마지막 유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해와 미혹, 이 둘은 교회를 대적하는 사탄의 두 가지 계략입니다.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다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에서 발락은 발람을 먼저 바알의 산당으로 데리고 올라갑니다. 모압은 바알 우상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발람이 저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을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자 이번에는 발락이 발람을 비스가산으로 데리고 올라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 발람까지도 "은금을 가득히 채워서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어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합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에 나타난 발람의 정체가 무엇이든지 그는 실제로 말씀의 매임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만 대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의 입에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칠 절은 발람이 노래를 지어 가로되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하고 산 아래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진치고 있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말을 합니다. 이 백성은 홀로 처할 것이 아니요 그 열방 중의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합니다. 홀로 처한다는 묘사는 택함을 받은 특별한 민족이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자손을 열국 중에서 선민으로 택하셔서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것입니다. 이 점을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는 내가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 알았나니 하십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특별한 백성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티끌을 네 능히 계산하며 이스라엘의 사분지 일을 네 능히 계수할꼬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게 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하신 축복입니다. 누가 이처럼 번성케 해주셨단 말입니까? 하나님은 발람의 입을 통하여 이를 증거케 하십니다. 결론에 이르러 발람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의인의 죽음같이 죽기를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도다 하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까? 이는 놀라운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주함으로 발락이 주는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기보다는 저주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의 죽음같이, 즉 순교를 당하는 길을 택하겠다는 뜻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발람의 종말은 의로운 죽음이 아니라 비느하스의 정의의 칼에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러므로 이 축복문은 발람 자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할 것입니다.